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네, 자, 이제 말복이 일주일 정도 지났고요. 다음 주 일주일만 더 지나가면 처서입니다. 네, 한 일주일만 더 참으면 예, 다육이도 이제 조금 얼굴 좀 빵긋빵긋 내밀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서가 지나야 그래도 찬바람이 조금 분다고 하죠. 네, 이번 태풍에 네, 모두 다 안전했으리라 믿습니다. 네. 그리고 다육이 혹시 키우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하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도 연락 오신 분들이 아직까지 다육이 잘 살아있다고 연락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자, 설백이 밭입니다. 네, 자, 저도 이제 라방을 준비하고 있고요. 5시에 퇴근을 해야 되는 실정이다 보니까 아이고, 얘들 물 주고 지금 네, 물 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가운데 입장에는 물을 뻥겨줘야 되잖아요. 그러고 나면 시간이 금방 가버립니다. 지금 5시 10분 전에 찍습니다. 자, 시간의 가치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내가 시간을 주관하면서 쓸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시간이 쫓기는 것 같아서 요즘 다육이에 인해서 내가 시간이 많이 쫓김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들면서 어떻게 조절을 할 것인가 많은 연구를 해보고 고심을 했더랍니다. 그래서 종자가 좀 많은 아가들은 조금 일부 처분해서 네, 또 자리 정리를 조금 하고요. 와, 선플라워 금이요. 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옵니다. 선플라워 금입니다. 계속 제가 선플라워 금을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너무 응달이다 보니까 제 것이 선플라워 금 본연의 모습이 안 나왔어요. 여기 조금 햇빛을 보여주니까 자, 약간 녹색과 아우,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네요. 선플라워 금입니다. 이렇게 예쁜 선플라워 금을 제가 계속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가지고 가신 분들은 어떻게 잘 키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가을이면 전부 꺾을 수 있는 아가들인데요. 네, 자, 유명하신 분 모셔다가 라방을 한번 찍고 또 이렇게 종류도 좀 바꾸기도 하고요. 지금 주문해 놓고 예, 아직 지금 받지를 못하는 상황입니다. 네, 일부 들어오는 것들은 이제 밭을 꽉 채워서 제가 심어야 되겠고요. 이제 다른 아가들은요, 막 포개져 있어요. 포개져 있어요. <laughs> 너무 지금 양이 좀 많아 가지고요. 네, 어떻게 하기가 좀 어려울 지경입니다. 이렇게 창들도 좀 있고요. 창이랑 뭐 비좁다 보니까 창이고 막 다 지금 섞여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네. 아우, 에이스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많은 아가들 준비는 해놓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한 안타까움을 안고서 최근에 일주일을 보냈답니다. 네. 제가 원종 엘콘을요 가끔 보내잖아요. 지금 이 아이는 입장이 물러서 그렇게 됩니다만 이렇게 황금빛으로 물이 들어옵니다. 원종 엘콘 받아서 잘 키워보시고요. 또 이렇게 제가 판매할 때 뭐 한두 개 준비해서 키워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황금색이 유명하잖아요. 예. 자, 나래가 이렇게 예쁘게 많이 컸습니다. 단이 언제나 올라오나 했는데요. 얘가 납작하게 이렇게 크더니 잎장이 쫙 벌어지고, 예, 이렇게 아름답게 컸습니다. 나래는 매니아들 사이에서 상당히 유명하고 값이 좀 있는 아이입니다. 자구 하나가 있어서 저를 달래주고 있답니다. 네. 아우, 케빈 카이저입니다. 네. 이게 원종 주피터 1세대 주피터인데요. 봉황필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여기 와서 쫙 펴버렸어요. 다시 언제 오므라들까요? <laughs> 예, 너무 예쁜 아가인데요. 이 아이 형제들도 좀 한 두어 개 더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몬타니아 금도요. 아우, 빛을 보니까 이렇게 노란 빛으로 또 이렇게 변화가 되어지네요. 약간 특이하게 가고 있네요. 이런 아가들을 매번 보면서 예, 기쁨에 젖습니다. 네. 자, 이 아이는 청사초롱인데 이렇게 예쁘게 자랐고요. 이 아이 청사초롱입니다. 네, 물들면 굉장히 매력적인 아가라고 합니다. 예. 쇼트 영상에 보여드렸던 오아의 수경입니다. 명품 필 나지요. 예쁩니다. 자, 홍등도 와, 크니까 이렇게 예쁘고요. 네. 자, 원종 월계인. 원종 월계인이 이렇게 잎장이 환엽이고 금도 풍륜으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예쁜 아가들입니다. 가을이면 번식할 수 있겠지요. 아주 좋게 열심히 키웠습니다. 예쁩니다. 일부는 제가 예, 라이브 방송 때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퍼플 마리아. 아이고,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아이는 그롯입니다. 예, 단을 형성해 줬고요. 아름다운 아가입니다. 네. 누구나 보고 확 반해버리는 그롯입니다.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몽샹, 벚꽃이라고 불려지는 몽샹입니다. 예쁘지요? 예.
아, 예쁜 아가 가지고 왔는데 ip사귀가 조금 말랐네요. 적응하면서요. 자, 이 아이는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단이 이렇게 좋아요. 네. 자, 멕시코 야생 마리안인데요. 이렇게 자, 분지가 되어져 가는 거 보여지죠? 가을이 되면 이 아이들이 여름 지나면서 가을이 되면서 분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겨울에는 완전히 분리할 때 이제 위에서 이파리를 뚝뚝 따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를테면 이렇게 분지된 것은요, 이렇게 따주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서 따주면 되겠죠. 이제 쭉 나올 거예요. 좀 기다리면. 아직은 조금, 네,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네, 이런 경우는요, 예, 분지가 되고 있는 모습들 보이죠. 이렇게 때로는 철화로 때로는 생알로 이렇게요. 이 아가들이 좀 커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어지면 또록또록하게 생얼이 보여줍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요. 여기 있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는요, 철화가 너무너무 똑바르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이런 경우는 조금 기다려야 되겠죠. 근데 이런 경우는 지금 예, 분지가 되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준답니다. 그래서 철화도 무시하면 안 된다. 번식하는 데서는 반드시 철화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네, 저희들은 그래서 네, 뭐 물론 생얼도 예, 준비합니다만은 이렇게 큰 아가들은 저희들은 예, 아주 좋아하지요. 예, 번식을 하려고 할 때는 철화도 예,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링컬 마리아가 이제 완전한 성체로 컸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에 밭이 있고 또 밭이 있는데요. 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에보니 복륜 금이 이렇게 예뻐요. 네. 수많은 에보니 종류들이 있습니다. 네. 자, 이 아이는 부사마리아 금이고요. 자, 운솔 핏줄금입니다. 네. 자, 자구 하나, 예, 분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저 적심도 해 놓았고요. 자, 축복이도요, 무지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laughs> 축복이 무지 예쁘지요. 이 아이는 네, 뭐죠? 원더우먼입니다. 네, 네, 여기 와서 키우고 있는데요. 물이 들고 있고요. 햇빛이 좀 많은 곳에 둔 원더우먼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똑같이 커도요. 이 아이는 지금 인제서 물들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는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네, 원더우먼, 예, 명품 창이지요. 와우, 레드와인입니다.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와, 불타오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3만원씩 세트 판매를 했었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판매는 이 아이는 이제 나갔고요. 예, 이런 식으로 네, 냅니다. 네, 블루진이 정말 고고하고 예쁘게 자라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와우, 행복입니다.
자, 눈꽃입니다. 네, 눈꽃 귀하지요. 네, 귀하게 저도 들여왔습니다. 아이고, 예쁘죠? 자, 예. 순수 마리아입니다. 순수입니다. 이렇게, 네, 설백이고요. 네. 아, L, 그다음에, 예. 이 아이는, 예, 아우, 자, 조금 웃자란 것 같습니다만은 어차피 이 아이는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 금이 아주 좋게 나타나고 있는 아이입니다. 네, 자, 마릴린, 예, 원종 몰개인들, 그 다음에, 예, 자, 마릴린 큰 대품입니다. 예, 소렌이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에이스 마리아 철화금이고요. 자, 좀 탔습니다만은, 네, 파라다이스. 이 아이도 파라다이스입니다. 예. 파라다이스, 와이즈 마리아 B타입, 설백 등등 번식이 많이 되어진 아가들. 네. 지금 계획으로는 18일 1시로 계획하고 있는데요. 아, 자칫 늦어지면 19일 1시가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야, 너무 예쁜 아가들. 자, 잠시 보여드리면서 힐링타임 같습니다. 요즘 프랭크가 인기지요. 예. 자, 원종 몰개인이요. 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자, 와, 여기는 설홍밭이고요. 와, 많이 자랐네요, 이 아이. 네. 루비 마리아입니다. 네. 아, 한참 값이 거했던 아가인데요. 제가 자구 사다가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네. 도감입니다. 아우. <laughs> 네. 그 이름도 유명한 나비고요. 요즘 나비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유, 윗머리 제가 밭에 늘 보여드렸던, 예, 엘리자베스 복령금입니다. 윗머리고요. 자구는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되어졌습니다. 네, 이 아가도 엘리자베스. 자, 아유, 축복입니다. 아이고, 이 아가들, 예, 이제 뿌리 정착이 됐네요. 예. 그러나, 예, 지금, 자, 여기서 이렇게 밑둥에서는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좀 죽은 아가들도 있어요. 예, 선풍기 바람이 덜 세어진 곳은 이렇게 죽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안전하게 가을에 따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예. 자, 여기서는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빨리 정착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환기만 잘 되고 바람만 잘 쐬어주면 충분히 아가들이 조심스럽게 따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완전하게 자구가 성체로 커봐야 되겠죠. 네. 와우, 몰개인, 원종 몰개인들입니다. 예쁘게 잘 자라서 이렇게 예쁘게 하나도 손상받지 않고 잘 자라주었습니다. 예. 와, 이 아이는요 보석입니다. 자, 이렇게 소개 영상 드리고요. 네, 아그네스입니다. 예, 더러는 이렇게 잘 자랍니다. 예, 이전에 봤던 영상보다 훨씬 많이 자랐지요. 예, 이런 경우도 있고요. 더러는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아깝게도 이렇게 미국벨은 갔습니다. 그러나 예, 적응, 이 환경에 또 나름대로 적응을 잘 시켜가면서 키워야 되겠죠. 아이고, 지금 마음 같아서는 하우스 짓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거 예쁘죠? 네, 도감입니다. 이 아이는요 체리고요. 네, 이제 오늘은 보여드리기 영상으로 이렇게 마감 짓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엘리자베스 공중금을 보면서 네, 힐링 하시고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